자, 우리가 지금 오늘 소인수분해를 좀 공부해 볼 건데요. 먼저 소수가 뭔지, 합성수가 뭔지, 뭐 이런 거 구분도 하셔야겠고, 뭐 그거 하기 앞서서 약수 배수 개념 좀 알아야겠습니다. 여러분 잘 아는 거니까 한번 볼까요? A는 B 곱하기 C를 하면 A가 나온다고 할 때 우리가 초등학교 때 뭘 배웠냐면은 BC는 그러면 B에다 C를 곱하거나 C에다 B를 곱하면 A가 나오죠. 그러면 BC는 뭐라고 합니까? BC는 둘 다 A의 약수라고 우리가 공부했습니다. 약수. 그죠? A란 건 뭡니까? A란 거는 B를 C배하거나 또는 C를 B, 그죠? 곱해주면 나오는 거였죠. 그러면은 A라는 것은 각각 B, 그죠? 또는 C의 배수라고 했습니다. 배수. 요거 이제 초등학교 때 배웠던 거죠. 여기서 약수란 말을요, 중학교 오면 약수란 말 대신에 우리가 인수란 말을 쓰기도 합니다. 같은 표현입니다. 인수란 말을 더 많이 쓰게 돼요. 인수. 예, 나눠진다는 얘기죠. 자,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오늘 배울 건 뭐냐? 이러한 자연수 체계 중에서 우리가 인수를 기준으로 어떤 수를 구분하게 됩니다. 그죠? 일단 여러분이 약수 배수할 때 모든 수의 약수가 뭐였습니까? 공통 약수, 공약수였죠? 1이었습니다. 1. 1은 모든 수의 약수예요. 자연수에 대해서. 그죠? 그런데 그 1은 약수가 자기 자신밖에 없습니다. 되게 특이한 녀석이죠. 근데 하다 보면 약수의 개수, 즉 인수의 개수가 지금 약수 1인 거는 이제 약수가 자기 자신밖에 없죠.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어떠한 자연수든 자기 자신은 약수로 같습니다. 곱하기 1을 하면 되는 거니까. 근데 약수가 두 개인 게 있어요. 굉장히 그럼 이러면 특이한 거 아닙니까? 하나는 반드시 1일 테니까 두 개라는 게 정체가 뭐겠어? 하나는 1이고 하나는 자기 자신 아니겠습니까? 자기 자신이죠. 그럼 1과 자기 자신만을 가진 약수로 갖는 그러한 수가 굉장히 있겠다는 거죠. 이걸 우리가 소수라고 프라임 넘버라고 명칭을 붙인 겁니다. 왜냐? 바탕이 된다 이거죠. 자연수를 구성하는 숫자 중에 굉장히 단독적이고 독특한, 그죠? 기본이 되는 숫자는 게 소수입니다. 소수. 섞이지 않고 얘는 1은 어쩔 수 없이 인정해야죠. 1은 모든 수의 약수가 될 테니까 1은 놔두고 나서 그 외에 이 숫자는 자기 자신 말고는 약수가 없어. 단독 있는 거죠. 그러니까 어떤 구성 원소처럼 하나. 그죠? 요런 거. 이걸 우리가 소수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약수가 몇 개인 거? 두 개인 거죠. 인수가 몇 개인 거? 두 개인 겁니다. 그 외 다른 숫자들은요, 약수가 여러 개예요. 예를 들어서 뭐 6 같은 것만 해봐도 1도 있고 2도 있고 3도 있고 약수가 몇 개? 4개죠. 그러니까 약수가 적어도 몇 개 이상? 약수가 3개 이상이 되는 거. 3개, 4개 많겠죠. 이런 건 뭐다? 이런 1도 아니고 소수도 아니고 막 섞인 거다. 합성된 거다는 얘기죠. 합성. 그러니까 자연수가 그 외 1과 소수를 제외한 수는 우리가 합성수라고 해서 배우게 됩니다. 여기서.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겠다는 거야. 자연수, 우리가 배웠던 자연수 중에서 자연수는 크게 몇 가지 구성, 이러한 세 가지 구성으로 나뉜다. 그죠? 뭘 기준했을 때? 자신이 갖고 있는 약수, 인수를 기준했을 때. 그죠? 뭘 기준했을 때? 인수를 기준했을 때. 그죠? 인수가 자기 자신밖에 없다. 아주 굉장히 어찌 보면 홀로 사는 녀석이죠. 1입니다. 1. 1이고요. 그 다음에 소수라고 해서 약수가 1하고 1하고 자기 자신밖에 없더라. 그죠? 1하고 자기 자신밖에 없다. 이걸 뭐야? 소수라고, 소수. 그죠? 그 외에, 그죠? 그 외의 거는 합성수라고 하는 데서 자연수는 크게 몇 가지 구성을 갖고 있다? 세 가지로 구성된다라고 우리가 공부를 하게 되는 겁니다. 이걸 왜 배우냐고요? 나중에 뭡니까? 최대 공약수, 최소 공배수 같은 거 간단히 계산하고 문제를 여러 가지 활용 문제를 풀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이걸 배우게 됩니다. 소수 1 합성수죠. 합성수 1 소수. 그럼 소수가 뭔지 알아야겠죠? 소수를 발견하기 위해서 우리가 에라토스테네스라는 고대 학자가 에라토스테네스의 체라는 걸 했거든요. 그 체를 가지고 소수가 뭔지 한번 어떤 것들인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정리 한번 하고 지나가죠. 자연수는 뭐로 돼 있다? 1하고 소수하고 합성수로 돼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죠? 1 어떤 기준이다? 약수가 자기밖에 없어요. 자기 자신밖에 없는 게 1. 약수가 두 개 있는 거, 두 개. 인수가 자기 자신하고 1인 소수가 있고요. 몇 개 이상? 예, 3개 이상, 3개 이상, 3개 이상 있는 게 합성수가 되겠습니다. 그럼 모든 자연수는 약수가 한 개냐? 아니고, 두 개냐? 아니냐? 세 개? 아, 다 아닙니다. 다 아니죠. 그럼 소수의 약수는 무조건 두 개인 겁니다. 1하고 자기 자신인 거죠. 아시겠습니까? 자, 그러면은 우리가 소수가 어떤 건지 우리가 숫자를 한번 찾아보도록 하죠. 에라토스테네스의 체입니다. 뭐 그리스 수학자며 지리학자 이런 과학 시간에 아마 그 지구 둘레 길이 그 구하는 방법 처음 계산한 분이거든요. 뭐 되게 여러분 한번 배웠을 거로 생각합니다. 그죠? 어떻게 제안을 했냐면요, 이 사람이요. 일단 1은 소수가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1이 소수가 아니니까 1은 제외하고, 자, 1을 먼저 제외합니다. 1은 제외하고, 그 다음에 2를 찾은 다음에 2는 동그라미 치고 놔두고, 왜 2는 약수가 1하고 자기 자신밖에 없으니까 2의 배수는 모조리 지우는 겁니다. 그죠? 그러면 4, 6, 8, 10. 그러니까 여러분 2의 배 찾는 방법 알잖아. 그럼 요 밑에 있는 다 이 라인, 그죠? 요 라인 전부 다 아닌 거죠. 6도 전부 2의 배수고 8도 2의 배수고 이것도 아니겠죠. 됩니까? 자, 이렇게 해서 2의 배수, 자, 2 남겨놓고요. 그 다음을 3을 합니다. 3.
3 하고 나서 3은 남겨놓고, 왜? 3은 1하고 3 자기밖에 없으니까 약수가. 그 다음 3의 배수를 다 지운 겁니다. 미처 지우지 못된 거니까 9, 그죠? 그러니까 뭐 세 칸씩 남겨서 6 뭐 이미 지워졌고 9 지우고, 그죠? 그 다음 뭐 15, 그죠? 그 다음에 21, 그죠? 그 다음에 27 이런 식으로 지우는 거죠. 뭐 33이라든가 뭐 세 칸씩 건너뛰면 되죠. 36, 뭐 39, 그 다음에 42, 45, 그죠? 그 다음에 48, 그 다음에 51, 그죠? 그 다음에 54 됐고요. 그 다음에 54 됐고요. 그 다음에 57, 그죠? 이렇게 지워가는 거죠. 납득되십니까? 그 다음에 60, 그 다음에 63, 그 다음에 66 지워졌고 69 지우고, 그죠? 그 다음에 70, 72 지워질 거고, 그죠? 그 다음에 75, 그죠? 됩니까? 그 다음에 78 지워졌고, 그죠? 그 다음에 81, 그 다음에 뭡니까? 81 다음 84 지워졌고요. 84 지웠고 87, 그죠? 되겠습니까? 그 다음 90, 그죠? 그러니까 두 개거나 하나씩 계속 지우는 거죠. 예, 그 다음 93, 그 다음에 96, 그 다음에 99. 자, 이러면 3의 배수 다 지웠습니다. 꽤 많이 지워졌죠? 그 다음 5. 5를 남겨놓고 5는 소수다 이거죠. 5를 남겨놓고 5의 배수는 다 지우는 겁니다. 5의 배수는 끝자리가 0 또는 5로 끝나는 거니까 이쪽 줄 뭐 0 다 지워졌고 이미 100까지 다 지워졌고 그 다음에 여기 5의 배수 다 지워집니다. 5의 배수 다 지웠죠. 이렇게 다 지워집니다. 벌써 소수만 남겨놓고 거짐 다 사라졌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5의 배수 다 지웠고요. 그 다음 7의 배수입니다. 그럼 7의 배수인 거 이렇게 지워나가는 거죠. 7의 배수. 7의 배수는 남아있는 게 거의 없어요. 뭐 7, 7, 4, 뭐 7, 3, 7, 4, 뭐 7, 7, 49 정도 지워지고, 그죠? 그 다음에 63, 뭐 다 지워졌고. 맞습니까? 쭉 지워지죠. 그래서 남는 거를 이런 식으로 여러분이 지워가시면 돼요. 그래서 남는 거를 해봤더니 소수가 어떤 게 남느냐 한번 우리가 체크해 보면요. 이번엔 그냥 떠올리는 거. 우리가 매번 이렇게 지울 수 없으니까요. 소수 제일 작은 게 2죠. 2로 시작해서 3, 그 다음 5, 7. 떠올려 보세요. 딱 2, 3, 5, 7 이렇게 나눠서 약수가 없는 거는 소수인 겁니다. 11 없죠. 그 다음 13. 그쵸? 그 다음 17. 거짐 다 지워졌죠? 예, 19. 그 다음에 23. 그죠? 그 다음에 29. 그죠? 또 뭐 있습니까? 쭉 지워졌고 31. 그죠? 그 다음에 37. 그죠? 그 다음에 41. 그 다음에 47. 그죠? 그 다음에 53. 아, 43 빼먹네. 43, 53. 맞습니까? 그 다음에 59. 그죠? 59. 그 다음에 61. 그죠? 이제 거의 없습니다. 61. 그 다음에 뭐 있습니까? 쭉 가서 67. 그렇죠? 그 다음에 71. 그 다음에 73. 그렇죠? 그 다음에 77은 7의 배수 이거 지우면 되겠네요. 7의 배수. 뭐 지나갈 때 지우고요. 그 다음 79.
요거 없고요. 그 다음에 83 소수네요. 그 다음에 89, 그죠? 그 다음에 91도 7로 지워지죠? 7, 7, 7, 3, 21이니까 이것도 지우고요. 7의 배수니까 아니고요. 그 다음에 남는 게 97 이렇게 되네요. 예, 요게 지금 100가지의 소수가 됩니다. 이런 식으로 소수를 찾는 겁니다. 그죠? 그러니까 어떻게 하냐면 2 남기고 2의 배수 지우고 3 남기고 3의 배수 지우고 4 남기고 4의 배수 지우고. 그러니까 4는 이미 삭제가 될 거야. 2, 3, 5, 7, 11 이렇게 가다 보면 남는 게 거의 없이 이렇게 소수만 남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게 바로 에라토스테네스의 체입니다. 그래서 여기 좀 점검을 해보면요. 대부분 소수가 어떻습니까? 전부 다 거의 홀수죠. 거의 홀수야. 다 홀수인데 유독 누구만? 예, 2만 짝수인 거 알 수 있습니다. 그죠? 잘 물어봐요. 가장 작은 소수가 2고 혼자 짝수입니다. 나머지 다 홀수예요. 왜? 선생님 그러면 다른 짝수가 있으면 어떻게 할 겁니까? 라고 얘기하는데 2보다 큰 짝수는 2를 인수로 갖기 때문에 1과 2를 갖고 또 하나 가지면요, 안 생깁니다. 소수라고 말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가장 작은 소수가 바로 짝수고 나머지는 전부 다 홀수입니다. 홀수. 되겠습니까? 이런 식으로 계속 진행하다 보면 소수만 찾을 수가 있습니다. 아시겠습니까? 지금 제가 종이 나눠드렸잖아요. 그 종이 가지고 같이 해보시면 될 겁니다. 그죠? 한 번쯤 이렇게 찾아보는 게 좋습니다. 자, 그럼 이거 가지고 우리 개념적인 거 확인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배운 내용들을 한번 잘 배웠는가 개념 정리 한번 해볼까요? 자, 개념 확인해 보겠습니다. 1번 소수입니다. 소수. 소수는 1보다 큰 자연수 중에서, 그죠? 1과, 그죠? 1과 자기 자신만을 약수로 가지는 수를 소수라고 했습니다. 그죠? 따라서 모든 소수의 약수 개수는 2개죠. 2개입니다. 1하고 자기 자신. 짝수는 2뿐이다. 굉장히 잘 나옵니다. 그죠? 아까 해봤더니 짝수는 2밖에 없었고 2를 제외한 나머지 소수는 모두 홀수다라는 것도 아실 수가 있었습니다. 합성수입니다. 합성수는 1보다 큰 자연수 중에 소수가 아닌 수고요. 그러니까 1은 소수도 아니고 합성수도 아닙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자연수로 가면 다시 한번 정리하면 자연수는 총 3가지 구성이다. 1하고 소수하고 합성수로 구성이 돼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되겠습니까? 자연수 1은 약수가 하나, 소수는 2개, 합성수는 몇 개 이상이냐면 3개 이상이 됩니다. 3개 이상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거듭제곱이란 표현 익히면서 바로 지나가겠습니다. 거듭제곱. 거듭제곱은 같은 수나 문자를 여러 번 곱한 것을 간단히 나타낸 겁니다. 간단히 나타낸 거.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여러분이 예를 들어서 2를 3번 곱했다. 2에 3번 곱하면 8이죠. 근데 2를 한 번, 두 번, 세 번 곱했다. 매번 이렇게 쓰기가 굉장히 어렵잖아요. 귀찮기 때문에 이걸 어떻게 약속하느냐? 요렇게 약속합니다. 2라고 쓰고 얘를 3번 곱했어. 요 위에 3을 쓰는 겁니다. 이걸 위첨자 그러죠. 이건 아래첨자. 2에 3. 이걸 3승이라고 해요. 세제곱 또는 3승.
그죠? 한두 세네, 그죠? 제곱, 그 한두 세네에 제곱을 붙이고 세제곱, 세제곱이라고 3승이라고 합니다. 세제곱 또는 3승. 그죠? 2를 3번 더한 게 뭐였어요? 초등학교 때 2를 3번 더한 거는 2 곱하기 3이었잖아. 2를 3배 했다는 뜻에. 근데 거듭 곱한 거는 요 위에다 씁니다. 그럼 이 명칭이 있겠죠? 예. 요 밑에 2라고 하는 것을 뭐라냐? 밑이라 그래. 밑이라 그러고요. 요 위에 위첨자 쓰는 거, 요거를 지수랍니다. 지수. 되겠습니까? 그래서 거듭제곱. 뭐 예를 들어서 9라는 게 3의 제곱 아닙니까? 3의 제곱 하면 밑이 3이고 지수가 2인 거죠. 아니면 81, 9, 9, 81, 3의 4승이죠. 3을 4번 곱한 거 3의 4승 이렇게 쓰는 거죠. 이거는 3을 몇 번 곱한 것이다? 예, 3을 4번 곱한 것이다 할 수 있죠. 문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예를 들어서 A를 3번 곱했다 치면 밑을 A로 쓰고요. 지수를 3번 곱한 3승, A의 세제곱 또는 A의 3승이 되겠습니다. 5제곱 하면 뭐 5제곱 5승, 그죠? 6번 곱하면 6제곱 6승 이렇게 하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거듭제곱, 이걸 거듭제곱이라고 해요. 같은 수나 문자를 여러 번 곱한 것을 간단히 나타낸 거다. 곱셈기호 생략해서 나타냈다. 그래서 밑에 거듭제곱에서 거듭해서 곱한 수나 문자 바로 이런 거죠. 3, A 이런 걸 뭐라 그러냐? 이런 거를 밑이라고 합니다. 밑. 그 다음에 거듭제곱에서 같은 수나 문자를 곱한 개수 몇 번 곱했냐? 두 번이냐? 세 번이냐? 네 번이냐? 이런 거를 지수라고 합니다. 지수. 자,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풀어 보셨습니까? 그럼 이제 확인을 좀 해볼까요? 아까 배운 내용 가지고. 자, 다음 자연수의 약수를 모두 구하라. 6의 약수를 구하라 돼 있네요. 6의 약수는 뭐 있습니까? 1, 그죠? 1 곱하 1, 2, 3, 6 총 4개 있네요. 당연히 이건 합성수가 되겠습니다. 11, 1하고 11밖에 없죠. 소수가 되겠습니다. 그죠? 자, 다음 중 소수 합성된 설명으로 옳은 것은 동그라미 하라는 얘기죠. 소수는 약수를 두 개만 갖는 자연수이다. 맞는 얘기죠. 예. 모든 소수는 홀수다. 모든 소수는 홀수다. 아니죠. 예, 모든 소수는 홀수다. 모든 소수는 홀수예요? 절대 아닙니다. 누가 있어요? 2가 있거든. 2. 2는 제외해야 돼. 그래서 틀렸습니다. 그죠? 물론 2를 제외한 모든 소수가 홀수긴 해요. 그렇지만 모든 홀수가 소수는 아니죠. 네. 자, 다음 보시면 다음 수의 밑과 지수를 말하. 자, 밑은 4죠. 밑은, 4가 아니고 밑이 2고요. 지수가 4입니다. 자, 밑은 분수가 될 수도 있어요. 밑이 5분의 3이고 지수는 2가 되겠습니다.
됐나요? 자, 그 다음에 다음을 거듭제곱으로 나타내시오. 7을 5번 곱했네요. 그러면 7의 5승, 그죠? 위계를 확실히 해야 됩니다. 이러면 이렇게 쓰는 사람이 있는데 이러면 75인 줄 알아요. 안 됩니다. 알겠어요? 자, 위첨자 아래첨자 확실히 구분하셔서 써야 되겠습니다. 자, 2분의 1을 4번 곱한 거면 이거는 2분의 1의 4승보단요. 이렇게 쓰면은 이렇게 쓰신 분도 있더라고요. 2분의 1에 이거 이도저도 안 됩니다. 그죠? 이게 4 너무, 그리고 분수니까 이렇게 쓰는 게 아니고요. 이렇게 하시지 말고 2분의 1의 4승 괄호를 쳐서 써주시는 게 좋다는 얘기입니다. 어떻게 하냐면 2분의 1의 4승 이렇게 4제곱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나요? 예. 구분 잘 주셨고 분수는 괄호를 쳐주시고, 그죠? 위계를 확실하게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이제 우리 이번 단원의 명칭 알 때가 됐죠. 도대체 소인수 분해라고 했는데 소인수 분해가 무슨 말이냐 이런 얘기죠. 우리가 소수를 배웠죠. 소수는 약수가 자연수 중에서, 소수라는 거는 약수 중에서, 그죠? 약수 아니고 자연수 중에서 약수가 1과 자기 자신인 거라고 배웠습니다. 그죠? 그런데 우리가 아까 약수 배웠잖아요. 약수, 그죠? 약수, 소약수 이상하잖아. 그죠? 그러니까 약수랑 같은 말이 일단 인수로 씁니다. 그래서 인수를 약수로 같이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특히 약수, 이 인수 중에서 소수인 인수가 있어요. 소수인 인수, 그러니까 인수인데 소수인수, 소수인 인수를 우리가 이걸 명칭을 이거를 소인수라고 합니다. 소인수. 되겠습니까? 소인수. 예를 들어서 6 같은 거 아까 해봤으니까 6은 여러분이 뭐 초등학교식으로 하면 1 곱하기 6, 그죠? 2 곱하기 3 하면 다 구했죠. 근데 여기에서 2나 3은 소수 아닙니까? 그래서 6은 2와 3을 소인수로 갖는다. 6의 소인수는 바로 2하고 3이다. 이렇게 하면 되는 겁니다. 하나 더 해볼까요? 뭐 12 해볼까? 12. 12 하면은 뭐 당연히 1하고 자기 자신 1 곱하기 12, 그죠? 2 곱하기 6, 그죠? 그 다음에 3 곱하기 4. 크기 뭐 4 곱하기 3부터는 똑같으니까 더 놔두면 되겠죠. 그럼 여기서 보시면 2나 3을 소인수로 갖고 있죠. 소수인 인수가 있죠. 그럼 12의 소인수도 뭡니까? 2하고 3이다 라고 얘기해 주면 되는 겁니다. 8 같은 거 해볼까요? 25. 25는 뭐죠? 1 곱하기 25고 5 곱하기 5예요. 여기 소수인 인수가 뭐가 있습니까? 5가 있죠. 여기서 25의 소인수는 5라고 하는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이거를 우리가 소인수라고 한다. 소인수는 뭐다? 인수 중에서 소수인 인수를 소인수라고 한다. 그러면 여기서 말한 소인수 분해가 뭐냐 하면요. 소인수 분해는 이 자연수를 우리가 나온 이 어떤 자연수란 숫자를 자연수를 바로 소인수의 거듭제곱으로, 우리 거듭제곱 배웠잖아. 소인수 반복해서 하는 거. 소인수의 거듭제곱으로 표현하는 거. 소인수들의 거듭제곱으로 표현하는 거를 우리가 바로 소인수 분해라고 합니다. 소인수의 거듭제곱. 예를 들어서 12를 해보면 12라는 거는 계속 나누는 거야. 그죠? 2하고 6. 그죠? 그 다음에 2하고 3. 전부 2하고 뭡니까? 3은 바로 뭡니까? 소수죠. 그러니까 소인수죠. 그러면 12는 어떻게 쓰면 되냐면 2 곱하기 2 곱하기 3으로 쓸 수 있어요. 같죠? 근데 요 2 두 번 곱한 거는 이제 거듭제곱으로 간단하게 쓰자는 거야. 어떻게? 2의 제곱 곱하기 3 이렇게 썼죠. 아, 요게 바로 소인수 분해한 겁니다. 12를 소인수 분해한 결과. 그러니까 소인수 분해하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여러분 초등학교 때 배웠던 그 공배수 공약수 구하기처럼 뭐 10이니까 2로 나눠서 6, 2로 나눠서 3에서 여러분이 단지 나누는 숫자를 뭐 전처럼 4에서 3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소인수로만, 소수로만 생각해서 이걸 곱했으면 되겠고요. 그럼 2 곱하기 2 곱하기 3 하면 되겠죠. 또는 아까 선생님처럼 소수와 나머지 숫자, 소수와 나머지 숫자로 나눠서 요거 갖고 쓰는 방법이 있습니다. 푸는 방법은 두 가지가 되겠어요. 예를 들어서 72를 해보면 초등학교 때 식으로 하면은 뭐 9 이렇게 했잖아. 그렇게 하지 않고 소인수로만, 그죠? 뭐 2로 하면은, 그죠? 2, 3, 6에, 그죠? 2, 6, 10이죠. 그죠? 그 다음 2 하면 18. 그죠? 6 하면 안 됩니다. 2 하면 9. 그 다음에 3, 3 되겠죠. 그러면 72는 2의 세제곱 곱하기 3의 제곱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죠. 이게 소인수분해입니다. 그죠? 원래 72를 그대로 쓰자면 2를 몇 번 곱하고 2 곱하기 2 곱하기 2에 3 곱하기 3 이렇게 쓰는 거지 않습니까? 이거를 소인수의 거듭제곱으로. 그러니까 이것도 소인수분해 한 게 아닙니다. 요렇게 써야지 소인수분해 한 겁니다. 그죠? 소인수분해. 그죠? 사다리 모양으로 둘이 갈라도 되고요. 72 하면 뭐 여러분이 2, 36, 그죠? 그 다음에 2, 18, 그죠? 2, 9, 그러면 3, 3. 그러면 여기 있는 2, 2, 2, 3, 3 갖고 2 3번, 3 2번이니까 72는 2의 세제곱 곱하기 3의 제곱. 이렇게 2의 세제곱, 3의 제곱 이렇게 소인수로 소인수의 거듭제곱 나타내는 걸 바로 소인수 분해라고 합니다. 배운 거 점검 한번 해보죠. 1번 보시면 인수랑 소인수 개념입니다. 인수가 뭐다? 그죠? 인수는 약수랑 똑같은 말이었다. 소인수는 소수인 인수다. 자, 1번 보시면 자연수 ABC에 대해서 A는 B 곱하기 C일 때 BC를 A의 인수라고 한다. 약수라고 한다. 인수 같은 표현입니다. 소인수는 어떤 수의 인수 중에서 소수인 인수를 바로 소인수라고 했습니다.
자, 소인수분해는 뭐였습니까? 소인수분해는 자연수를 소인수, 그죠? 소인수들만의 곱으로 나타낸 거다. 그죠? 소인수, 그러니까 다른 거 말고 소인수로 나타낸 거다. 소인수 분해하는 방법은 나눠 떨어지는 소수로만 나누고 몫이 소수가 될 때까지, 그러니까 끝에 소수가 나올 때까지 계속 나눠서 몫을 곱셈기로 나타낸다. 그죠? 거듭제곱 써주면 더 좋다는 얘기죠. 자, 소인수 분해를 이용해서 약수 개수 구하는 방법은 좀 이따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앞에 문제를 좀 몇 개 해보도록 하시죠. 자, 보시면 다음 두 수를 소인수 분해하고 소인수를 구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18. 하나는 사다리 모양으로, 하나는 초등학교 주로 하겠습니다. 근데 가능하면 사다리 형태로 하면 좋겠습니다. 요거는 2죠. 그 다음 2, 9, 그 다음 3, 3. 그죠? 2 하나, 뭡니까? 3 두 개입니다. 그죠? 그러면 2 곱하기 3의 제곱이 되죠. 이게 소인수 분해한 겁니다. 소인수는 2하고 3을 쓰면 돼. 그죠? 소인수란 말은 그 18을 구성하는, 욕했네요. 18을 구성하는 소수인수입니다. 2하고 3이죠. 24입니다. 24. 뭐 3 하면 8이고 2 하면 4고 계속 나올 때까지 뭐가? 소인수가 나올 때까지. 그죠? 그럼 뭐죠? 24는 2의 3승 곱하기 3이죠. 마찬가지 소인수는 2하고 3입이 되겠습니다. 되겠습니까? 자, 40. 5 하면 되겠죠? 8. 그죠? 그러면 2, 4, 2, 2. 다 이제 소인수로 나왔습니다. 2의 세제곱 곱하기 5가 되겠죠. 여기서 소인수는 2하고 5가 되겠습니다. 되겠나요? 자, 그 다음 56입니다. 56. 2로 하면요. 2는 4, 10. 그죠? 8. 그 다음에 2하고 14. 그 다음에 2하고 7. 전부 소인수로 나왔네요. 2의 3승 곱하기 7이 되겠습니다. 소인수는 2와 7이 되겠어요. 이걸 뭐 2의 제곱 쓰면 안 됩니다. 소인수, 그 중에서 소수인 인수만 쓰라는 얘기입니다. 70입니다. 이제 조금 제한을 할 게 있는데 여러분이 그럼 어차피 소인수 할 거면 여러분 능숙해졌으면요. 소수의 거듭제곱을 쓰면 좋아요. 72면은 여러분 소수 뭐 있어요? 2하고 3. 2의 제곱 8, 2의 세제곱, 2의 제곱 4, 2의 세제곱 8, 3의 제곱 9잖아. 그러니까 9, 8 이렇게 바로 쓰고 9는 3의 제곱, 2는 2의 세제곱 바로 쓰면 되죠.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 시간관계상. 그럼 2의 세제곱 곱하기 3의 제곱해서 소인수는 2항 3이다. 그죠? 84도 가능하면은 소수의 거듭제곱 4 좋겠네. 그죠? 4 하면 21. 그러면 3, 7. 그럼 4는 2의 제곱하면 되겠죠? 그래서 84는 2의 제곱 곱하기 3 곱하기 7이고요. 여기서 소인수는 2하고 3하고 7이다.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습니까? 자, 약수의 개수, 약수의 총합은 다음번에 끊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